자, 입질 톡 하는 거 받고 발 앞에 와서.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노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징어는 좀 쉴라 그랬는데 아까 오후에 삼치 영상 찍으려고 한 4시쯤 삼치 메탈 루어 낚시 시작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망했고 한 마리 삼치 잡았다가 빠졌어요. 훅을 좀 작은 거를 쓰고 했더니 빠졌고, 그래서 분풀이로 무늬오징어 잠깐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적에기 3호 노말 달았어요. 아마 내일부터는 날이 안 좋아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울이 좀 치기 때문에 노말로 달았어요. 자, 25초 카운터. 파도도 좀 치네요. 일단 첫 캐스팅은 뭐 입질이 없고요. 아, 삼치 루어 때 던지다가 에깅 때 던지니까 너무 가볍네요.
반응이 없네. 반응이 없어요. 크게 액션 주고 스테이. 빠른 액션으로 한번 흥분시켜야 될 것 같아요. 자, 발 앞에까지 계속 액션 줄게요. 전 액션이라도. 자, 다시 캐스팅 하겠습니다. 반응이 없어.
자, 입질입니다. 자, 입질 툭 하는 거 받고 발 앞에 와서 다시 한번 때리길래 잠깐 기다렸다 챔질했어요. 자, 나오네요. 자, 오적에기 3호 노말에 나옵니다. 자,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맨날 괜찮다 그래. 좋습니다. 아주 확실하게 먹었어요. 자, 어휴, 드롭봉이 쉽지 않겠어요. 자, 이것도 한 650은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자, 오, 바늘. 자, 이 녀석 밑에서 에기를 공격한 것 같아요. 바늘이 위쪽에 박혀 있어요. 자, 암놈이네요. 순놈을 잡아야 되겠어요. 자, 오적에기 3호 노말에 나왔습니다. 기념샷 하나 찍어주고. 알았다. 아, 그만 삑삑대. 알았어.
자, 파도가 높아져서 안 나올 것 같았는데 나오네요, 그래도. 자, 목을 이렇게 움츠려요. 아, 미안하다. 아, 먹이 터졌네. 미안하다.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까 펀치를 자식이 두 번 날리네. 첫 번째 날리고 두 번째 때 기다렸다 챔질했어요. 자, 발 앞에까지 충분히 끌어오고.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자. 퇴근하자. 자, 입질 같아요. 후루룩. 아, 삼치였어요. 삼치. 우르륵 하길래. 아, 삼치 뜯겼어요. 자, 아까 낮에 삼치 할 때는 뭐 비가 오고 안 보일링이 없더니 오징어 할 때 이놈이 공격해서 에기 하나 뜯겼네요. 자, 오적 3호 shallow로 교체했어요. 지금 약간 간조라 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나가는 조류에 약간 흘리면서 액션을 주겠습니다. 자, 한번 튕겨주고 살짝 띄우고 스테이를 길게, shallow니까 가라앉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스테이를 길게 줘요. 자, 한 1시간 정도 해서 준무, 무 사이즈 한 마리면 성공한 겁니다.
어휴, 자, 760g 나갑니다. 오늘 잡은 거. 무사이즈죠, 이 정도면. 자, 760g에서 왔다 갔다 50g 됐다 60g 됐다 하네요. 자, 너울도 높아지고, 더 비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